그래서 공개는 언제 하는데, 아, 허민님 이런 말씀은 진짜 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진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또 제가 진실됐었기 때문에 저는 진짜 생각을 해요. 제가 방송에서 술 먹고 우는 것도 솔직히 일부러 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눈물 나니까 우는 거고, 그리고 게임하다 욕 나오는 것도 짱 나니까 욕하는 거거든요. 제가 만약에 이제 형님들 말대로 지금 만약에 설이랑 만나고 있는 방송에서 이러고 있으면 제, 진짜 저 방송 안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진짜로 만약에 형님들이 무슨 생각하는지 알고 우리 로이설 응원하지 않은데, 제가 만약에 진짜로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만약에 진짜 설이한테 막 얘기하는 날이 있다면 시청자분들한테 말하고 합니다. 아시겠죠? 절대 저는 이 뭐 주작으로 방송을 하고 이런 진짜로 저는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뭐 진짜 언제 밝힐까 이런 장난은 치지 마요. 그건 안 돼. 제가 말 진짜 그날이 온다면 시청자분들 함께 만약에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뭐 질문이나 뭐 우려는 안 하셔도 됩니다. 이설 팬분들도 그런 건 신경 안 써주셔도 되고, 작가신님 되게 지금이야 방송하고 같이 하는 게 재밌고 솔직히 많이 좋아해 주시니까 더 힘내가지고 같이 하지만, 뭐, 아니 설이가 점점 지친다. 설이도 좋아해 주니까 그 형님들이 신경 쓸 정도로 방송에서만 그렇지 않고 뒤에서도 얘기를 나누기 때문에 제가 뭐 설이가 지치고 부담되고 이러면 제가 차라리 먼저 이렇게 혼자 방송하고 그러죠. 예. 피해주거나 이렇게 자기가 힘들어하는데 방송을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방송적으로만 생각해 주지 마시고 그냥 각자 비제이 존중해주고 했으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근데 뭐 형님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너무 오래 끝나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오래 끄는 게 아니라 방송에서는 방송적으로 하는 거고 뭐 뒤에서는 얘기를 하지만 제가 설이를 처음 봤던 게 얼마 안 됐어. 그게 해봐야 삼 개월 반 사 개월 체크인 나오 했을 때 그때였고, 솔직히 말해서 설이를 보면서 이제 제가 역캠에 대한 편견이 깨지기 시작했던 게 몇 개월 안 됐어요. 그리고 참 이렇게 열심히 방송을 하는 거야 생각을 하면서 그 다음 방송 하나 또 같이 하고 하고 하다 보니까 뭐 저도 사람인지라 뭐 정이 안 갈 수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친근해지고 얘기도 많이 하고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괜히 형님들이 뭐 설이한테 부담 주고 저한테 와가지고 네 마음은 어떠냐 이러는 것 자체가 사실 설이나 저한테 부담이 많이 되고, 로이설 방송을 할 때 또 솔직히 이제 더 뭐 어떤 걸 해야 되나 부담감을 느끼기 때문에 그냥 지켜봐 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방송에서 이런 질문하면 제가 뭐 다 대답해주고 하는데, 설이 방송 개인 방송할 때는 그런 얘기보다는 설이 자체를 좋아해주고 방송 응원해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제가 진심으로 이거는 하는 건데, 그래서 뭐 만약에 뭐 진짜로 방송 보다가 뭐 궁금하신 부분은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해드릴 수 있는 부분 사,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그냥 보고 즐겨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정말 이대로만 해도 고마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얘기할 수 있을 때 된다면 얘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부담 느끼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음, 저는 항상 제가 제 스스로를 챙기면서 방송을 하고 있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매니저 내려.